민간 경비의 조직 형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 맞는 질문들인데요. 익혀볼까요? 자체 경비, 가로로 자체 경비 하세요. 개인 및 기관, 기업 등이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되는 자신들의 보호 대상을 보호하기 위하여 자체적으로 동그라미, 자체적으로 관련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경비부서를 조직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체적 이 말이 들어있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계약경비, 자체 이제 반대가 외부와 계약이거든요. 개인 및 기관, 기업 등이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자신들의 보호 대상을 보호하기 위하여 동그라미 외부와 계약, 외부와 계약을 통해서 경비 인력 또는 경비 시스템을 도입 운영하는 것이다. 맞죠? 그 다음에 청원경찰은 자체 경비 일종이다. 계약 경비가 아니라 자체 경비입니다. 그래서 청원주가요, 청원경찰 경비를 부담하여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부담한다고요? 청원주라고 표현하죠. 청원주가 청원경찰 경비를 스스로 부담하여 업무를 수행하니까 청원경찰은 자체 경비다. 그 다음에 현행 경비업법은 계약경비를 전제로 한다. 계약경비, 경비업법은 계약경비를 당연히 전제로 하죠. 그래서 자체경비는 자체적으로, 계약경비는 외부와 계약. 그 다음에 청원경찰은 자체경비 일종이다. 경비업법은 계약경비를 전제로 한다. 다 맞는 지문들입니다. 육십일 번 경비계획 수립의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 볼까요? 건물 출입구의 수는 안전규칙 범위 내에서 최대하로 유지돼야 된다. 어, 출입구는 최소로 유지를 해야지 예, 경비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한이 틀렸네요. 상식으로 볼 수 있겠죠. 최소한. 건물 출입구 수는 최소한이어야 된다. 최대한 가입하시고요. 거의 다 최소한. 그 다음에 통행이 많은 곳에 경비실을 설치해야 되겠습니다. 당연하죠. 그 다음에 직원들의 출입구는 주차장에서 가급적 멀리 떨어진 곳이어야 된다. 그래서 직원들의 출입구 멀리 떨어진 곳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항구 부두 지역 등은 운전자가 바로 물건을 창고 지역으로 차량을 움직이도록, 어, 정확히는 이제 옮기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운전자가 바로 물건을 창고 지역으로 차량을 옮기지 못하도록 해야 되고, 움직이도록, 옮기, 움직이지 못하도록 또는 옮기지 못하도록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하여튼 문장은 경비원의 물건의 선적인 하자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돼야 된다. 그래서 보면 바로 옮기, 움직이지 또는 옮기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좋다.
운전자가. 이 부분이 틀렸어요. 사 번 효과적인 경비를 위해서는 안전조명이 설치돼야 되고, 맞는 말이죠. 물건을 싣는 지역, 선적이란 물건을 싣는 것이죠. 어, 선적지역, 그 다음에 물건을 받는 지역, 수령지역은 통합돼야 된다 아니라 넓게 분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분리, 더 정확한 표현은 넓게 분리돼 있어야 된다. 그래서 통합이 틀렸습니다. 넓게 분리 이렇게 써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육십일 번은 이 번이 답이죠. 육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비 유해 요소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경비 유해 요소는 자연적인 유해, 인위적인 유해, 그 다음에 특정한 유해 등으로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자연적, 인위적, 그 다음에 특정한 동그라미 쳐두시면 됩니다. 경비 유해 요소 분석 단계는 보통 이렇게 순서로 나열하는 게 답으로 뜨는 경우가 많아요. 일. 경, 음, 순서가 지금 잘못되어 있죠. 예, 보면 이 경비 위험 요소의 인지 이게 일이고요. 그 다음에 위험도 평가 이게 이입니다. 삼이 경비 비용 효과 분석. 예, 이 평가를 이로 하시고요. 여기서는 분석, 효과 분석이, 예, 비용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했는가는 삼 분석이 제일 나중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순서가 잘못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위험요소 인지는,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할 게 경비 위험요소 인지죠. 어, 경비 대상 시설이 안고 있는 경비의 취약점을 파악하는 것이다. 그래서 인지라는 걸 알아차리는 것을 말하는데, 취약점을 알아차리는 것을, 즉 파악하는 것을 위험요소 인지 그럽니다. 그 다음 제일 나중에 해야 될 게 뭐랬어요? 비용효과 분석이랬죠. 사 번 보시면 경비 비용효과 분석은 앞에 경비가 숨었겠죠. 어, 투입 비용에 대한 산출 효과를 비교하여 적절한 경비 수준을 결정하는 과정이다. 제일 나중에 하는 건 맞습니다. 비용 대 효과, 투입 비용 대 산출 효과를 비용 효과 분석입니다. 즉 비용 효과 분석인데 앞에 비용은 경비 비용, 즉 투입 비용을 말합니다. 효과는요, 산출 효과. 그래서 투입 비용과 산출 효과를 합쳐가지고 비용 효과라고 보는 겁니다. 이걸 분석하는 것. 그래서 적절한 경비 비용 수준을 결정하는 것. 그래서 비용, 투입 비용, 효과, 산출 효과. 이걸 비교해서 뭘 알아낸다? 적정한 경비 수준을 결정한다. 됐고요. 답은 이 번이 틀렸다. 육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비업, 경비업 법령상 경비지도사의 직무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볼까요? 어, 일 번, 이 번 다 기계경비지도사 이야기네요. 예, 기계경비지도사는 기계경비 업무를 위한 기계장치를 운영 감독한다. 당연한 말이죠. 우리 경비업법 십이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계경비지도사는 오경보 방지를 위하여 기계관리의 감독을 만, 감독, 감독한다. 그래서 오경보 방지를 위하여 기기관리의 감독을 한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기계장치를 운영 감독하고 그 다음에 기기관리를 감독한다. 그 다음에 삼 번 이건 경비지도사네요. 일반적 경비지도사는 경비현장에 배치된 경비원에 대한 순회 점검 및 감독을 월 일 회 이상 수행해야 된다. 월 일 회 이상 동그라미. 사 번 경비지도사는 경비원 직무교육 실시 대장에 그 내용을 기록하여 일 년간 보존해야 된다. 일 년 너무 짧죠? 그래서 이 년간으로 바꾸셔야 되겠습니다. 경비업법 시행령, 시행령 제십칠 조에 규정되어 있죠. 그래서 일 년이 아니라 이 년이다. 알아두시고. 육십사 번 비상사태 발생 시 민간 경비원의 역할로 옳지 않은 것은, 비상사태 발생 시 책임소재의 파악. 예, 책임소재의 파악은요, 음, 여기에서는 안 적어져 있는데 그건 경찰이나 소방서의 일입니다. 아시겠어요? 민간 경비원이 담당하는 업무가 아니라 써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누가 하는 것이다? 경찰서나 소방서의 일이다. 답 일 번이 틀렸죠. 비상사태 발생 시 민간 경비원은 출입구, 비상구, 위험지역의 출입을 통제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들, 쉽게 말하면 돈 되는 것들에 대한 보호조치를 실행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외부 지원기관, 경찰서, 소방서, 병원 등과 통신 업무 맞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에, 해설에 보면 비상사태 발생 시 경비원의 역할, 여기다 민간이라는 단어를 넣어두세요. 민간 경비원의 역할. 에, 보시면 경비원은 현장 비상요원으로서 활약해야 된다. 당연한 말이고요. 어, 제일 중요한 것만 좀 보겠습니다. 비상구 위험지역 출입구를 통제한다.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에 대한 통제한다. 그래서 경제적 가치가 있는 통제, 거기다가 보호조치 실행 이렇게 좀 써두세요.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에 대한 통제, 이 통제보다는 이제 가로에 놓고 보호조치 실행, 옮긴다든지, 또는 삼 번 외부 지원기관과의 통신 업무, 삼 번이 아니라 뭐 중요한 것 여기 있네요. 사 번에 우리 교재에 어, 여기 다 하나 그 적어 옮겨두세요. 외부 지원기관과의 통신 업무, 이것들이 중요한 것들입니다. 외부 지원기관과의 통신 업무.
외부 지원기관, 아까 경찰서, 소방서, 병원 같은 걸 외부 지원기관 그랬죠. 여기랑 통신 업무를 민간경비원이 비상사태 시 취해야 될 역할입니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답은 일 번이었죠. 육십오 번 들어가겠습니다. 외곽 경비. 외곽 경비에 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일 번 외곽 경비의 기본 목적은 불법 침입을 지연시키는 것이다. 예, 불법 침입을 불가능하게 하는 것은 아니에요. 불가능이 아니라 뭐예요? 지연시키는 겁니다. 지연 동그라미. 맞는 말입니다. 불법 침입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고 뭐라고요? 지연시키는 것. 그 다음에 모든 출입구수를 파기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공기 흡입관이라든지 배기관 등은 경비계획에 포함시킬 필요가 없다. 이게 틀렸네요. 이 모든 출입구수를 파기해야 된다는 맞는 지문이고요. 공, 공기 흡입관, 배기관 이런 것도 경비계획에 뭐 해야 된다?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 즉 포함시켜야 한다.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도 틀렸고요. 삼 번 볼까요? 안전유리 설치 목적은 침입자의 침입 시도를 완벽하게 저지하는 것보다는, 그죠? 출입 시간을 지연시키는 데 있다. 뭐 맞는 안전유리 설치 목적은 이 지문 자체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지문이 왜 틀리냐면 문제가 뭔가요? 지금 해설은 그런 말이 없지만 이 외곽 경비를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전유리라는 것은 외곽 경비가 아니라 시설물 내부 경비에 해당하니까 틀린 지문이 됩니다. 그래서 써두세요. 해설이 없으니까. 안전유리는 외곽 경비가 아니라 시설물 내부 경비에 해당한다. 적어두셨는가요? 시설물 내용, 내용 경비에 해당. 그러니까 틀린 지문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외곽 경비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을 물어봤으니까. 그래서 안전유리 설치 목적으로는 맞는 지문인데 왜 틀린 지문이라고요? 이건 외곽 경비 내용이 아니다. 시설물 내부 경비지. 그 다음에 차량 출입구는 충분히 넓혀야 하며 평상시에는 한쪽 방향으로 유지하는 게 아니라 양방향으로 유지해야 되겠죠. 한쪽 방향이 틀렸네. 양방향. 물론 예, 써두세요. 차량 통제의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는 한짝, 한쪽 방향으로만 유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언제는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양방향입니다. 차량 통제의 필요성이 있을 때만 한쪽 방향으로. 오케이. 차량 통제의 필요성이 있는 경우에 한쪽 방향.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셉테드 아주 그 시험에 좋아하는 이야기죠. 환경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을 셉테드 그러죠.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하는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환경의 효율적 이용을 통해 범죄 예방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여기까지 맞는 질문인데 자연적 전략에서 조직적 기계적 전략으로 그 중심을 바꾸는 데 기여했다. 바뀌었습니다. 이 조직적 기계적에서 자연적 전략으로 바뀌, 바뀌는 게 바로 셉테드 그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입니다. 어떻게 바꾸셔야 된다고요? 자연적 전략에서 조직적 기계적 전략으로 바뀐 게 아니라 조직적 기계적 전략에서 자연적 전략으로 그 중심을 바꾸는 데 기여했다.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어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전략은 뭐니 보면 뭐 볼까요? 자연적인 접근 통제, 그 다음에 자연적인 감시, 그 다음에 영역성 강화. 그래서 일, 이, 삼, 사 붙여주세요. 일. 자연적인 접근 통제, 자연적인 감시. 그 다음에 이고요. 이게 삼. 영역성의 강화. 그 다음에 삼 번 동심원 영역론. 셉테드의 접근 방법의 하나라고 볼 수 있다. 예, 해설이 있나요? 동심원 영역 이론이? 음, 없죠. 좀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예, 동심원 영역론은요, 그 시설물의 물리적 통제 시스템과 시설물의 물리적 통제 시스템과 관련하여 보호가치가 높은 자산일수록, 시설물의 물리적 통제 시스템과 관련하여 보호가치가 높은 자산일수록 많은 방어 공간을 형성해야 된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입니다만은 시설물의 물리적 통제 시스템과 관련하여 보호가치가 높은 자산일수록 많은 방어 공간을 형성해야 된다. 이게 동심원 영역론입니다. 딩글이 말했죠. 딩글. 동심원 영역론도 뭐과 관련이 깊다. 그러니까 많은 방어 공간을 형성해야 되니까 이것도 환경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셉테드와 관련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범죄 원인도, 그러니까 셉테드는 환경과 친해요. 개인적 요인보다는 환경적 요인에서 찾고 있다. 그래서 환, 취약한 환경을 가지고 있으면 범죄로부터 뭐예요? 어, 예방이 안 되니까 범죄가 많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범죄 원인을 환경적 요인에서 찾는다. 어, 맞는 지문입니다. 답은 일 번이 틀렸네요. 육십칠 번, 이런 어려운 문제죠. 음, 한번 볼까요? 이 다음 감지기에 관련된 내용으로 잘못된 것은 예, 자석 감지기, 영구 자석과 리드. 그죠? 음, 맞는 지문입니다.
영구자석. 그 다음에 적외선 감지기, 투광기와 수광기. 그 다음에 초음파 감지기. 이 초음파 감지기는요, 가청 주파수인데, 가청 주파수는요, 음파경보 시스템입니다. 이 초음파 감지기는요, 앞에다가 불가청 주파수라 그래야 돼요. 불가청 주파수라는 것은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음파의 특성을 이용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초음파 감지기 가청 주파수가 아니라 불가청 주파수다. 그래서 보시면 진동파라는 게 있죠. 해설에 보시면 초음파 탐지 장치 해가지고 송수신기 사이의 진동파를 이용 탐지한다. 그래서 진동파 동그라미. 밑에 보면 음파 경보 시스템 있죠. 이게 가청 주파수를 탐지하는 겁니다. 가청 주파수 동그라미. 그래서 진동파 그러면 초음파 이렇게 오시고요. 조진 조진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다음 음파는 뭐라고요? 가청 주파수. 가청 주파수. 음파 가청 주파수. 초음파는 진동파다. 이건 불가청 주파수다. 인간이 들을 수 없는 음파를 불가청 주파수라 그런다. 열 감지기 원적외선의, 원적외선의 변화량을 가지고 감지를 하는 것을 열 감지기라 그런다. 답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육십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익혀보세요. 자주 읽어보시면. 그 다음에 육십팔 번 잠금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패드록은 시설물과 탈부착이 가능한 형태로 작동하며 강한 외부 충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어, 맞는 지문입니다. 패드록 탈부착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강한 외부 착, 외부 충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되어 있다. 그 다음에 핀, 핀인가요? 판인가요? 핀이죠. 핀 날름 자물쇠는 홈이 한쪽에만 있다. 지금 그 핀이 아니라 판날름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판날름 자물쇠는 홈이 한쪽에만 있다. 오케이. 그래서 예, 여러분들 한 판 한 판 이렇게 보세요. 그 홈이 한쪽에만 있는 것을 뭐라 한다고요? 판날름. 양쪽에 있으면 핀날름입니다. 그래서 한 판 한 판 한쪽에만 홈이 있는 것을 뭐라 한다고요? 판날름. 양쪽에 있으면 양핀 이렇게 써요. 한 판 양핀. 무슨 말이에요? 한쪽에만 홈이, 홈이 있으면 판날름. 양핀, 양쪽에 홈이 있으면 핀날름. 그죠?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핀날름이 아니라 판날름. 예, 제일 이게 헷갈린 것이라 답으로 출제가 됐죠, 지금. 삼 번 카드식 잠금 장치는 전기나 전자기 방식으로 암호가 입력된 카드를 인식함으로써 출입문이 열리도록 한 장치다. 당연하죠. 음, 카드. 그 다음에 돌기 자물쇠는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자물쇠가 돌기죠.
단순 철판에 홈도 거의 없는 것이 대부분이며 취약하다. 그죠? 그래서 안전도가 약하다. 돌기 자물쇠. 홈도 없다. 예방 기능이 취약하다. 맞습니다. 그래서 자물쇠의 종류, 돌기, 판날름, 핀날름, 그 다음에 전자식, 숫자식. 뭐 기본적으로 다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홈이 없는 것을 돌기라 그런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홈이 한쪽에만 있으면 한 판, 판날름, 양쪽에 있으면 뭐라고요? 핀날름. 그 다음에 뭐 전자식이나 카드식 이런 것들은 이거 당연히 풀 수가 있을 것이고요. 숫자식도. 그 다음에 육십구 번 단순한 접촉의 유무를 탐지하여 경보를 전달하는 장치로 문틀과 문 사이에 접지극을 설치하는 경보 센서. 답은 전자기계식 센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그 문이 닫혀 있을 때는 그 즉, 어, 뭔가요? 문틀과 문 사이에 설치하는 것이니까 문이 닫혀 있어서 접촉하는 중에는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정상입니다. 문이 열려버리면 전류가 차단돼 가지고 경보가 작동하는 시스템이에요. 이걸 전자기계식 센서라 그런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래서 뭐라 놨나요? 전자기계식 센서는 문틀과 문 사이에 설치하여 접지 유무를, 그러니까 접지가 되면, 닫혀 있으면 접지가 되는 것이죠. 전류가 흐르니까 정상인데 열려버리면, 문이 열리면 전류가 차단돼 가니까 경보가 작동케 하는 시스템이에요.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 일전나 작업해 두시고요. 해설 부분에. 그 다음에 경보 센서 종류 한번 볼까요? 해설 부분에 광전자식. 광, 에, 광전자식은 레이저 광선을 이용한다. 밑줄 알으시고, 자력, 에, 자력선은 뭐예요? 자기력을 이용한다. 밑줄. 이런 것들은 자기력을 이용하는 것은 교도소나 대형은행의 천장에 교도소 대형은행 동그라미 쳐두시고, 전자기계식 아까 했죠. 문틀과 문 사이에 접지극을 설치한다. 비용이 저렴하다. 그 다음에 압력 반응식. 센서에 가진 압력을 통해 물체를 감지한다. 이건 밑에다 매립하는 식으로 설치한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는 압력을 통해, 그래서 압력 반응식입니다. 압력을 통해. 아시겠죠? 그 다음에 칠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발물에 의한 테러 위협 시 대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폭발물에 의한 테러 위협을 당하면 우선적으로 사람을 건물 밖으로 대피시켜야 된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그 다음에 사람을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에서 보면 다 나가게 하던가요? 건물 밖으로 대피시키죠. 일단 어, 이번 건물 내 폭발물에 의한 위협이 발생했을 때 경비 책임자는 경찰과 소방서에 통보하고 이 후속 조치를 기다려야 된다. 오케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폭발물이 발견되면 그 지역을 출입하는 사람이나 출입이 제한된 사람들의 명단을 신속히 파악한다. 그래서 출입이 발견되면 출입한 사람 등의 그 명단을 신속히 파악한다. 그래서 범죄자 검거에 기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상식 이하죠. 폭발물의 폭발력 약화를 위해서 모든 창가문은 닫아둬야 된다. 뭐요? 어, 창문과 문 등은 활짝 열어둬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밀폐된 공간에서 폭발력은 강화된다. 고로 폭발물의 파괴력을 마이너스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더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창문, 문 등을 열어둬야 된다. 더 정확히 말하면 활짝 열어둬야 된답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정보보호의 목표가 아닌 것은 보시면 해설은 뭐라고 나왔나요? 목표, 즉 목적과 수단의 구별의 문제다. 정보보호의 수단과 방법은 적법성을 지켜야 된다. 적법성은 수단과 방법입니다. 수단과 방법은 같은 말이죠. 목적, 목표가 같은 말이고요. 그래서 정보보호의 목적은 적법성의 목적이 아니죠. 적법성을 지켜서 어떤 목적을 갖느냐. 목적 또는 목표는 뭐라 놨나요? 즉 정보보호는 적법한 수단과 방법을 통하여, 통하여 비밀성, 그 다음에 무결성, 그 다음에 가용성. 예, 가용성이란 것은 보호될 정보의 가치 보존, 뭐 이런 것들이 의미죠. 그래서 뭐가 틀렸는가요? 무결성, 비밀성, 적법성, 가용성.